서예린, 너 진짜 역겹다. 대체 무슨 낯짝으로 내 앞에 다시 나타난 거야? 삼 년 동안 연락 한 통 없더니 이제 와서 후회라도 하겠다는 거야. 웃기고 있네.
지원아, 난 너를 위해서.
꺼져. 너 같은 사람 다시 보고 싶지 않아. 사랑, 걱정, 개소리 하지 마. 그건 날 버린 사람이 할 소리가 아니야. 서예린, 넌 결국 나를 지옥에 버려두고 혼자 잘 살았잖아.
비가 오는 날이면 이상하게 옛날 생각이 난다. 창밖을 바라보며 쏟아지는 빗줄기를 보고 있자니 문득 삼 년 전 그날도 이런 날씨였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홍대의 작은 카페 한 구석에 앉아 있었다. 카페 안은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흐르고 있었지만 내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테이블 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벌써 다 녹아버렸고 손끝으로 컵을 만지작거리기만 했다. 그때 그녀가 자리에서 일어섰다. 지원. 그녀는 우산도 없이 빗속으로 걸어 나갔다. 나는 그저 멍하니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돌아보지 않는 그녀, 붙잡지 않는 나. 그렇게 우리는 다시 멀어지고 있었다. 이게 정말 최선의 선택이었을까? 삼 년 전 나는 그렇게 믿었다. 그녀를 위해 내가 떠나는 게 맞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오늘 밤 나는 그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 처음으로 의심했다. 처음 지원을 만난 건 대학교 이 학년 때였다. 그녀는 신입생이었고 나는 선배였지만 처음부터 말이 잘 통했다.
선배, 저랑 밥 먹을래요?
대뜸 그렇게 말하던 그녀가 아직도 기억난다. 나는 어색하게 웃으며 그래, 뭐 먹고 싶어 하고 물었다.
그래, 가라. 난 너 없이도 잘 살 거야.
그리고 나도 애써 무덤덤한 척 돌아섰다. 그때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오늘 다시 마주한 지원은 너무도 달라져 있었다. 지원은 더 이상 예전의 지원이 아니었다. 그녀의 눈빛엔 더 이상 반짝임이 없었다. 예전에는 나를 볼 때마다 장난스럽게 웃곤 했는데 이제는 그런 웃음이 사라지고 싸늘한 눈빛만 남아 있었다.
오랜만이네.
그녀는 짧게 인사했다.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잘 지냈어? 나도 모르게 그렇게 물었다. 그러자 그녀는 비웃듯이 입꼬리를 올렸다.
어, 너 없는 동안 잘 지냈지. 덕분에 더 강해졌고, 더 독해졌고, 더 변했어.
그 말 속엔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다. 미움, 원망, 그리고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리고 그때 깨달았다. 이별은 나만을 위한 선택이었다.
나는 손끝으로 이마를 짚었다. 머리가 지끈거렸다. 지원아, 넌 지금 행복하니? 그 한마디가 목까지 차올랐지만 끝내 입 밖으로 내뱉지 못했다. 내가 다시 그녀 앞에 나타나는 게 맞는 걸까? 이미 늦은 걸까? 그녀가 날 미워하고 있다 해도 나는 끝까지 그녀를 외면할 수 있을까? 비는 멈출 기미가 없었다. 그리고 내 머릿속 혼란도 마찬가지였다. 비 온 뒤 날씨는 조금 풀렸지만 여전히 차가운 기운이 남아 있었다. 나는 병원 육 층 정신과 병동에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다. 오늘 새벽 심각한 우울증을 앓던 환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다가 응급실로 실려왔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앞으로의 치료 계획이 중요했다. 나는 동료 의사들과 함께 치료 방향을 논의하고 있었다.
환자의 가족들과 먼저 면담을 진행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보호자가 협조적이지 않으면 장기 치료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던 중 병동 담당 간호사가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서 교수님, 밖에 어떤 분이 찾아오셨는데요.
나는 순간 당황했다. 이 시간에 나를 찾아올 사람이 있을까? 누군데요? 간호사는 어딘가 난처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게 본인이 직접 말씀하시겠다고 해서요.
나는 가볍게 한숨을 내쉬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누굴까? 가족이 아니면 아는 사람일 텐데. 나는 병동 복도를 따라가며 고개를 갸웃거렸다. 그리고 육 층 면회실 앞에서 멈춰섰다. 그곳엔 지원이 서 있었다. 어제와는 다르게 그녀의 모습은 한층 단정해 보였다. 여전히 검은 가죽 재킷을 걸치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술에 취한 모습도 아니었고 눈빛도 조금 더 또렷했다. 하지만 여전히 어딘가 날카롭고 싸늘했다. 지원은 벽에 기대서 있다가 나를 보자 곧바로 몸을 일으켰다. 할 말이 있어. 나는 살짝 당황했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다.
여기까지 찾아오다니. 무슨 일이야?
지원은 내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삼 년 전 우리 헤어졌을 때 우리 엄마가 너한테 무슨 말을 했어? 지원의 질문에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다. 나는 언젠가 그녀가 이걸 물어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다. 지원이가 이 사실을 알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나는 한숨을 내쉬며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내 엄마가 나한테 찾아왔었어. 지원의 눈썹이 살짝 꿈틀거렸다. 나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다.
그때 내 엄마가 나한테 우리 그만 만나라고 했어. 그날 나는 지원의 엄마와 단둘이 마주 앉아 있었다. 그녀는 따뜻한 유자차를 한 모금 마신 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지원이한테서 떠나줘.
단도직입적인 말이었다. 나는 당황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지원이는 아직 어려. 지금은 사랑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후회하게 될 거야. 너도 알잖아. 이 사회가 얼마나 잔인한지.
나는 손을 꼭 쥐었다.
너도 지원이를 사랑한다고 말했지? 그렇다면 진짜 사랑한다면 떠나줘. 지원이를 위해. 그때 나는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다. 사랑하는데 떠나야 한다고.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단호했고 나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럼 나한테는 한 번이라도 물어봤어? 내가 너를 떠나보내고 싶은지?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지원은 날카롭게 쏘아보며 말했다.
넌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었어. 그런데 그냥 떠나버렸어. 이유도 말하지 않고.
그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내가 그렇게 약해 보였어? 내가 세상 때문에 주눅 들 거라고 생각했어? 그게 날 위한 거라고 믿었어?
나는 차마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지원은 한숨을 내쉬고 고개를 떨궜다.
넌 날 믿지 않았던 거야.
그 말이 심장 깊숙이 꽂혔다. 나는 정말 그녀를 위해 떠났던 걸까? 아니면 사실 나 자신이 두려웠던 걸까? 지원과 나 사이에 기묘한 침묵이 흘렀다. 공기가 무겁고 답답했다. 나는 지원의 눈을 들여다봤다. 그 속에서 뭔가를 찾고 싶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오직 분노와 실망만이 가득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입을 열었다.
그래서 이제 와서 대체 뭘 원하는데?
지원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나는 그 떨림이 분노 때문인지 슬픔 때문인지 알 수 없었다. 너 앞에 나타난 게 그냥 너를 걱정해서.
걱정?
지원은 비웃듯이 코웃음을 쳤다.
나를 걱정해서 나타났다고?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러자 그녀는 더욱 날카롭게 쏘아붙였다.
그럼 지금까지는? 지난 삼 년 동안은 왜 그때는 나를 걱정하지 않았는데?
나는 입술을 꽉 깨물었다. 지원의 말이 너무도 날카롭게 박혔다.
내가 떠난 뒤 난 어떤 기분이었을 것 같아?
내가 얼마나 바보처럼 널 기다렸는지 알아? 내가 하루라도 나한테 연락할까봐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도 못했어.
지원의 목소리가 점점 격앙되었다.
그런데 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냥 그렇게 사라졌어. 그리고 이제 와서 걱정?
나는 차마 그녀의 눈을 똑바로 볼 수 없었다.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었다. 정말로 진심으로. 하지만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지원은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씁쓸하게 웃었다.
설마 사과라도 하려고 한 건 아니지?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지원은 비꼬듯 말했다.
한마디 사과한다고 삼 년 동안 내가 겪은 게 없어질 것 같아?
그녀의 눈에는 분노만 남아 있었다.
서예린, 넌 정말 비겁해.
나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의 말이 틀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지원은 더 이상 나를 쳐다보지 않았다. 그녀의 시선은 창밖을 향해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아무런 변명도 하지 않았다. 지원의 말이 너무나도 뼈아팠고 무엇보다도 사실이었으니까. 나는 그녀를 떠나야 한다고 믿었다. 그게 지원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정작 지원에게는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다. 넌 이걸 원하는 거야? 라고. 그게 내 가장 큰 실수였다. 지원은 한동안 나를 뚫어져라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여전히 분노가 가득했다. 그러다 마침내 그녀가 입을 열었다.
이제 어쩔 건데?
나는 말문이 막혔다.
나한테 사과라도 할 거야? 아니면 다시 내 인생에서 사라질 거야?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넌 내가 뭘 하길 바라? 내 목소리는 지금껏 들려준 적 없을 정도로 나약했다. 그러자 지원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대답했다.
만약 내가 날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내가 널 미워할 수 있게 해줘.
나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지원이 나를 욕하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낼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의 대답은 예상과는 전혀 달랐다.
날 사랑하지 못한다면 차라리 내가 널 증오할 수 있게 해줘.
그 한마디가 그 어떤 날카로운 말보다 더 깊게 가슴을 찔렀다. 나는 두 손을 꽉 쥐었다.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기분이었다. 지원아, 하지만 그녀는 이미 등을 돌리고 있었다. 지원은 한 걸음씩 천천히 걸어갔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녀의 뒷모습만 바라봤다. 그녀를 붙잡아야 할까? 아니면 이번에도 보내줘야 할까? 머릿속이 복잡했다. 하지만 결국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렇게 사라졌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이번엔 정말로 그녀를 잃어버렸다는 걸. 그날 밤 나는 한숨도 잘 수 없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데 머릿속에서는 계속해서 같은 장면이 반복됐다. 지원의 눈빛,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마지막 말.
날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내가 널 미워할 수 있게 해줘.
나는 한숨을 내쉬며 몸을 뒤척였다. 삼 년 전 나는 지원을 떠났다. 그리고 삼 년 후 나는 그녀 앞에 다시 나타났다. 그건 정말 내 실수였을까? 아니면 애초에 떠난 게 잘못이었을까? 핸드폰이 진동했다. 나는 무심코 화면을 보았다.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 새벽에 걸려온 낯선 전화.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다. 그 목소리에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술에 취한 목소리. 지원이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지원은 잠시 말이 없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다.
왜 다시 나타난 거야?
나는 숨을 삼켰다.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난 널 지우려고 했어. 널 미워해야 한다고 생각했어.
지원의 목소리는 나직했지만 떨림이 느껴졌다.
그런데 왜 널 보면 다시 아파지는 걸까?
나는 입을 열려다가 멈췄다. 무슨 말을 해야 할까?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때 지원이 낮게 웃으며 속삭였다.
서예린, 널 증오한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난 아직도 널 사랑하나 봐. 그리고 또 전화가 끊겼다. 나는 핸드폰을 손에 쥔 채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다. 지원의 마지막 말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다. 난 아직도 널 사랑하나 봐. 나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걸 느꼈다. 그리고 동시에 숨이 막혀왔다. 지원아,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해? 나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다. 새벽에 서울은 조용했고 불 켜진 건물들도 하나둘씩 빛을 잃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내 마음속 혼란은 오히려 더 깊어지고 있었다. 이제 정말 감정의 정점으로 가고 있네요. 지원은 술기운에 진심을 말해버렸고 나는 이제 도망칠 수도 없는 상태가 됐어요.
지원은 나를 미워한다고 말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나는 그녀의 마지막 말을 되새겨 보았다.
서예린, 널 증오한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난 아직도 널 사랑하나 봐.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나는 손에 핸드폰을 쥐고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다. 지원이 다시 전화를 걸어올까? 아니면 그냥 이대로 사라질까? 손가락을 움직여 지원의 연락처를 찾았다. 통화 버튼을 누를까? 아니면 그냥 보내줄까? 삼 년 전에는 고민도 하지 않고 떠났는데 이제는 한 번의 전화조차 쉽게 걸지 못하고 있다. 나는 이불을 박차고 일어났다. 더 이상 이렇게 앉아서 고민만 할 수 없었다. 내가 정말로 지원을 다시 만날 준비가 되었을까? 나는 솔직히 말해 확신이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지원이 아직도 나를 완전히 놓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나 역시 지원을 놓을 수 없다는 것. 나는 익숙한 카페로 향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곳. 핸드폰을 꺼내 지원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우리 다시 마주 앉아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 보낼까 말까 망설이다가 결국 전송 버튼을 눌렀다. 이제 모든 건 지원의 선택에 달려 있었다. 이제 정말 마지막 선택의 순간이 왔네요. 지원은 과연 답장을 보낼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서로를 놓아야 할까요? 이야기를 더 깊이 풀어나가 보고 싶다면 말씀해주세요.